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. 글로리아 님이 해주신 질문이고요. 저희 딸이 미국 시민권자이고 뉴욕에 있는 중학교에서도 전교 이 등으로 졸업을 하였습니다. 사실 더 자세하게 적어주셨는데 아무래도 신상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좀 저희가 내용을 좀 뭉뚱그렸습니다.
네.
저희와 함께 니카라과의 국제학교에, 국제학교에 다녔고 이번 삼월에 SAT 시험에서 나온 점수가 천오백칠십이고 지피에이 평균은 구십칠 점 오, 에이피는 현재 영어, 수학, 스페인어를 듣고 있으며 평균 구십팔 점입니다. 다양한 봉사활동도 했고요. 학교와 선교지에서 리더로서 꾸준한 봉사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질문은 대학교 Common App 준비할 때 아이비리그 대학을 full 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는 정도가 되는지 그게 궁금하시다고 합니다.
네. 네, 요 질문과 먼저 일단 여기 보이는 그러니까 이 예시를 할게요. 제가 요 답을 하기 전에 어, 작년에도 저희가 과테말라에서 선교사 자녀로서, 자식으로서, 남자였죠. 자식으로서 있던 아이가 스탠포드를 갔고, 그 다음에 이 년 전에는 이 아이는 페루인가? 페루에서 그 부모님이 그 엔지오로 일하는데 얘도 스탠포드를 갔고, 그래서 첫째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은 이 니카라과와 같이 어떻게 보면 개발도상국이잖아요. 그 개발도상국에서 그 공동체, 그러니까 국제학교뿐만이 아니라 그 현지 사회에서 약자를 위해서 이 아이가 다양한 봉사를 하고 community involvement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리더십을 보인다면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미국에서 원하는 인재상이에요. 즉 아까도 제가 얘기했듯이 minority와 내가 아니더라도 minority와 그리고 그들 공동체에 내가 얼마나 흡수되고 그 안에서 그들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가 어떻게 보면 미국 대학에서 보는 그 요소고, 그 다음에 뭐, 뭐 성적은 좋으니까 제가 얘기는 안 할게요. 그래서 첫 번째 잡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렇게 그 어느 나라에 있던 간에 그 학교의 comfort zone 밖에서 약자들과 다양하게 교류하고 그 다음에 선교지라는 거는 또 이것도 이제 조금 허름한 곳이겠죠. 그래서 이렇게 조금 경제적으로, 사회적으로, 문화적으로 낙후된 지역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local community와 적극적으로 교류한 아이들은 대학교를 잘 갑니다. 그래서 일단 지금 아주 좋은 위치에 있다고 보여요. 그리고 미국 시민권자고 좀 더 유리하겠죠. 어 근데 뭐 이제 넘어가자면 뉴욕 중학교에서 전교 이 등으로 졸업했다고 해서 그게 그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. 아까도 말했듯이 구, 십, 십일, 십이 이 프레임에서 점점 발전해야지 중학교 구 학년 때 뭐, 뭐, 그리고 어차피 중학교는 여기 들어가지도 않잖아요. 그래서 요 정보는 그냥 아예 irrelevant한 정보고 뉴욕에 있는 중학교에서 전교 이 등 졸업하였다. 이거는 미국 대학교 들어갈 때 아예 반영되는 factor가 아닙니다.
그런데 이제 질문 자체는 아이비리그 대학을 full scholarship을 신청했을 정도가 되는지 궁금하여 연락드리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유추하건대 주로 이렇게 남미나 아니면은 그 동남아에서 큰 도시가 아닌 이런 선교지와 그 지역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경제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어요. 제가 줬던 아까 말했던 작년의 예시와 재작년의 예시도 아이들이 절대적으로 학비를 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어, 그래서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full scholarship을 우리가 대부분의 아이비리그가 need blind잖아요. 내가 scholarship을 신청하든 말든 간에 그거는 그 원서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, 내가 scholarship을 신청하면은 들어가기 힘들지 않냐 하는데 그건 아닙니다. 특히 need blind를 하는 미국의 아이비리그나 top fifteen 학교들은 그런 건 없어요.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정보는 뭐냐면은 내가 full scholarship으로 지원을 했을 때 합격이 오는 거는 유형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가지 유형 합격을 한다면은 세 가지 유형의 합격 letter가 올 거예요. 첫 번째는 뭐냐면은 admission plus full scholarship. 지금 말했던 full scholarship이 되겠죠. 두 번째 유형의 합격 letter는 뭐냐면은 admission plus 연간 만불 정도. 아니면 만 오천 불 정도. 그래가지고 full은 안 주더라도 부분적으로 주는. 세 번째는 뭐냐면은 admission plus no scholarship. admission은 주겠지만 너한테 돈은 줄 수 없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을 했던 분, 글로리아님의 배경에는 그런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지금 공부도 잘하고 지역사회에서 열심히 하고 있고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 지금 현실적으로 재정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상태고 이러한 경우에 이 아이가 재정 지원을 해가지고 full scholarship을 지원을 하면은 입학할 수 있는 확률이 낮아지나요? 그거를 뒤에 숨겨놓은 것 같거든요. 답은 no예요. 어차피 대학교에서 말한 것처럼 full scholarship을 신청하든 간에 admission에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단 이제 그래서 저는 글로리아님에게는 지원하세요. Full scholarship 다 지원하세요. 근데 결과는 아까 말했던 세 가지 유형. 첫 번째는 admission plus full scholarship. 두 번째 유형은 admission plus partial scholarship. 부분적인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admission plus 그 no scholarship. 근데 이제 만약 early 때 합격을 했는데 세 번째 유형이 되면은 그 ED agreement는 자연스럽게 파괴됩니다. 거기에 commit 안 해도 돼요. 네, 한 요 정도로 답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